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런 말씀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주를 이렇게 궁금해하는 분들은 뭔가 좀 답답함이 있습니다. 가슴 안에 잘 안 풀리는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사주도 한번 봐보고 하는데 썩 시원한 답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오늘 참 시원한 말씀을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이건 사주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는 이야기지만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을 제대로 받아낼 수 있을까? 복이 나한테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고 오는 복도 차버리는 분들도 있죠. 옛말에 복을 까분다 그러지 않습니까? 복을 까분다, 굴러온 복을 찬다, 이런 이야기도 있듯이, 자, 어떤 자세로 있어야 우리가 복을 받아낼 수 있는가, 이런 문제를 말씀하려고 합니다. 여러 군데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는 뻔한 이야기일 것 같지만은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유튜브에서 복을 받으려면은 화장실이 깨끗해야 된다, 이런 영상들도 있던데 그건 맞습니다. 맞는데 그 복을 받아내는 걸 완성시키는 것은 그 복을 받는 사람의 마음가짐, 자세입니다. 자세. 그 복이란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하나의 에너지 덩어리다. 행운의 에너지. 굉장히 역동적이고 변화무쌍합니다. 복이라는 거는 왔다가 우리가 그 복을 받아낼 그릇이 안 되면은 가버립니다. 그죠? 복이라는 거는 맛만 보여주고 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복이 눌러붙어 가지고 진짜 우리 인간에게 기쁨을 줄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변화무쌍하다라는 거, 복의 실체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자세를 가져야 우리가 복을, 굴러 들어온 복을, 또 나를 찾아오는 복을 온전하게 받아낼 수 있느냐. 자, 우리 인간의 위대한 능력이라는 것은 사유 능력에 있습니다. 사유 능력. 저는 불교에 조금 이제 이렇게 심취해 있는데, 석가모니 부처님도 다른 어떤 도움 없이 순전히 자신이 가진 어떤 사유 능력으로, 수행으로 그 엄청난 도를 이룬 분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몸으로 와서. 자, 우리도 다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잘 관찰을 하면은 사유해가지고 어떤 결론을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이 누구에게나 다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복을 어떻게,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복을 제대로 온전히 받아낼까? 자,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추상적으로 말씀드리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아이들이 있는 분들은 애들한테 용돈을 줄 경우가 있을 겁니다. 또 애들이 달라가는 경우도 있고, 용돈을 줬을 때 이렇게 돈을 주면은, 아니 나를 어떻게 보고 이걸 돈이라고 주느냐 이런 놈들도 있고, 그죠? 또 좀 싸가지가 있는 놈들은 뭐 집안이 어려운 줄 아는데 자꾸 돈 달라고 해서 미안합니다 이런 놈들도 있다, 그죠? 자, 여러분들이 뭔가를 줄 수 있는 입장에 있을 때 이걸 이따위를 돈이라고 주느냐 하는 놈을 주겠어요? 예? 집안이 어려운데 자꾸 돈 이야기해서 죄송합니다 하는 놈을 주겠습니까? 예, 바로 두 번째 있는 놈을 줄 겁니다. 그죠? 그런 거예요. 예, 이 사람 마음이라는 거는 다 통해 있습니다. 이심전심이죠. 자, 그러면 우리도 누군가에게 뭔가를 얻어야 되지 않습니까? 건강을 얻어야 되고, 재물을 얻어야 되고, 그죠? 행복을 얻어야 되는 이런 입장이다. 그죠? 자, 그러면 그런 어떤 초자연적인 힘에 의해서 굴러 들어오는 복을 받아내려면은 항상 겸손한 마음, 그 다음에 만족할 줄 아는 마음, 그런 걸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마음이 가장 베이스입니다. 뻔한 소리 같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제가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드릴 때는 저도 이런 걸 그냥 깨달았겠습니까? 예, 여기까지 올 때는 수많은 곡절이 있었겠죠. 이거 아주 비싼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마인드, 감사한 마인드, 그 다음에 고마워하는 마인드, 그 다음에 만족할 줄 아는 마인드. 예? 나는 돈이 없지만 나한테 건강이 있지 않느냐, 참 감사하다. 그죠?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 때 어떤 초자연적인 힘에 의해서 복을 부여받게 된다라면은 그런 분들이 복을 받습니다. 결국은 아, 나는 왜 요 모양일까? 맨날 비관만 하고 불평불만만 하고 이런 사람한테는 여러분들이 초자연적인 존재를 하더라도 복을 손톱만큼도 안 줄 겁니다. 예. 결론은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하고, 만족할 줄 아는 마인드, 그 다음에 감사하는 마인드, 그 다음에 겸손한 마인드, 그죠? 편의점에 여러분들 담배 한 갑 사러 가봐요. 나이 좀 있는 사람들 뭐 이렇게 담배를 사러 가면은 젊은 아르바이트 하는 여학생들이 이렇게 잔돈을 내줄 때 제 손에 자기 피부가 닿을까봐 안 닿게 주려고 이렇게 동전을 살짝 던지듯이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동전을 땅에 떨어뜨리기도 하는데, 자, 그런 학생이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학생들은 아주 공손하게 어서 오세요, 그죠? 또 갈 때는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인사도 해주고, 또 이렇게 동전을 뭐 손이 닿는 거는 개의치 않고 안 떨어지도록 제대로 놓는 학생이 있어요. 어느 쪽이 귀엽습니까? 여러분들 입장이라면은 바로 두 번째죠. 예. 여러분들이 뭘 하나를 줄 수 있는 입장이 된다면 그 두 번째 학생한테 줄 겁니다. 예. 복을 받는 자세라는 거는 그런 겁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복을 받으려면은 그런 마인드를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인드를 가지면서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죄. 특히 외도, 요즘 그 성인분들 외도가 뭐 레저 스포츠처럼 되어버린 이런 세상인데 외도는 엄청난 죄를 짓는 겁니다. 특히 기혼자들이 다른 기혼자와 어떤 외정을 나눈다는 거는 외욕질이라고 하는데요. 그거는 뭐 안 풀립니다. 자기 본인도 안 풀리고 집안 전체가 망가지는 거예요. 그렇게 죄를 짓지 않으면서 이런 마인드를 가져야 복이 오게 됩니다. 왜 외도를 하면은 집안이 망가지고 복이 오지 않을까요? 예. 우리 몸과 마음이라는 거는 어떤 복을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그릇. 그릇이 오염되고 깨져 있는데 복이 들어와 자리할 리가 없죠. 무조건 망가집니다. 불행해집니다. 그런 사람들. 예. 왜 불행해지는지도 모르고 불행해져요. 자기 혼자 망가지면 괜찮은데 자기 집안 전체, 상대방 집안도 다 망가집니다. 예. 그래서 그런 짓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죄 짓지 말아야 되고 마음가짐 항상 감사하고 겸손하고, 그죠? 내려놓는 마음, 그 다음에 만족하는 마음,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기초가 있어야 복이 들어와 자리할 수 있고 복을 온전히 받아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